팔당역에서 팔당댐까지 이르는 협곡을 옛날에는 두미협 또는 도미천이라 일컬었다. 그곳에 있는 봉안마을과 도미나루. 우리는 여기서 아주 오래전 도미 부부의 사랑 이야기를 찾을 수 있다.
나루는 이제 저쪽에 큰 봉안천이 내려오고, 그다음에 이쪽에서 이렇게 물이 내려와서 만나서 여기 앞에서 이제 만나가지고 저쪽으로 가는.
그러니까 여기가 도미나루.
여기가 이제 도미나루.
이 수력발전소가 생기면서 이 나루터가 없어진
다 없어졌죠. 예.
팔당호 주변은 물안개, 가마우지, 철새가 장관을 이루어 사진작가와 연인들이 많이 찾는 명소이기도 하다.
선생님 여기 지금 왜 나오신 거예요?
나는 여기 참수리하고 흰꽃수리를 촬영하러 왔어요.
아, 자주 나오세요?
예, 자주 나오는 편이에요.
이 나루를 가는 길에 우리가 이제 주목되는 게 하나가 있는데, 남양주 시립박물관에서 팔당댐 조안면 쪽으로 가는 구길이 있습니다. 그 이제 오래전에 만들어진 구길이 있는데, 이 구길에 따라가다 보면 그 옛날 중앙선 철도가 이제 그 철도를 보호하느라고 옹벽이 쳐져 있는데, 그 밑에 그 옹벽에 낙서들이 많아요. 근데 이 낙서들
찾길을 따라서 길게 자리한 옹벽. 이 옹벽에 새겨진 글들은 영원한 사랑을 약속하는 연인들의 사랑 고백인데 그 모양도 사랑하는 모양만큼이나 가지각색이다.
혹시 이 벽을 알고 있었어요, 여기에?
몰랐어요.
아, 오늘 처음 봤어요?
네.
그럼 한번 둘러보세요. 막 사랑 고백을 하고 있잖아요.
네. 그러네. 이게 몇 번 왔는데 이렇게 벽을 유심히 본 건 처음이라 가지고 오늘 처음 알았어요. 이렇게 사랑의 옹벽이라는 거는. <clears throat> 네.
사람들이 왜 여기다 사랑의 고백을 하는 것 같아요?
글쎄요. 좀 생각해 본 적 없는데 뭐 그런 거 아닐까요? 남산에 이제 자물쇠 거는 것처럼 그냥 이렇게 한 사람이 이렇게 적어 놓으니까 다른 사람들도 그냥 이렇게 적다 보니까 이게 하나의 문화처럼 이렇게 된 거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고 있어요. 왜냐면은 굳이 댐에 이렇게 사랑을 이렇게 표현하는 게 좀 뭔가 의미가 이렇게 연관된다고 생각되지 않아서.
여기 자주 나오세요? 여기 데이트하러?
아, 종종 나오는 편입니다. 공식적으로는 남산에 자물쇠 채우는 것 같은 곳이라는 그렇게는 생각은 안 하고 있었어요. 그냥 공공장소라고 생각하고 있었지.
그럼 사람들이 이 벽에다 위험하잖아. 차도 다니는데 왜 하필 이 장소에?
글쎄요, 낙서하기 <laughs> 쉽게 돼 있으니까.
글쎄, 그건 저도 잘 모르겠는데요.
보기에도 위험한 찻길에 연인들은 왜 사랑의 고백을 하는 걸까? 나는 해답을 찾기 위해 팔당호 인근에 있는 남양주 시립박물관을 찾아왔다.
도미 이 부부의 이야기는 우리나라 역사책인, 그러니까 삼국시대의 역사를 기록한 김부식의 삼국사기에 나옵니다. 삼국사기 48권에 보면 그 열전 부분에 도미 열전이 나오는데, 도미는 백제인이다. 비록 평범한 소민이었지만 잠옷 의리를 알고 그 안에는 곱고 아름다웠는데 또한 절행이 있었다.
백제인 도미는 미모의 아내와 살고 있었습니다. 도미 부인이 아름답다는 소문을 들은 개로왕은 그 부인을 탐냅니다. 왕은 하급 관리인 도미를 불러서 내기를 합니다. 도미의 부인이 자신의 유혹에 넘어오면 부인을 갖겠다고 말입니다. 그러나 도미는 부인의 절개를 믿는다고 답합니다. 왕은 도미를 잡아두고 시종에게 자신의 행세를 하게 시켜 부인에게 보냅니다. 변장한 시종은 도미가 왕과의 내기에서 졌기 때문에 이제 부인은 자신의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이를 이상하게 여긴 도미의 부인은 여종을 자신의 것처럼 속여 위기를 넘깁니다.
나중에 자신이 속았다는 사실을 알게 된 개로왕은 분노하여 도미의 눈을 뽑고 배에 태워 멀리 쫓아버립니다. 왕이 도미 부인을 강제로 가지려 하자 부인은 다음날 스스로 오겠다고 말하는 꾀를 내어 가까스로 도망칩니다. 이후 부인은 기적적으로 도미와 재회합니다.
남양주시립박물관에 도미 부부의 이야기가 실린 삼강행실도 필사본이 전시되고 있다.
여기 삼강행실도 내용에 이제 백제편, 백제 연려편에 나오는데요. 네, 이 삼강행실도는 확실히 아무래도 이제 연려편에 여인의 정절이나 지조를 얘기하는 부분이어서 도미 부인의 절행에 대해서 이제 주로 서술하고 있습니다.
삼국사기에 나오는 도미 부부가 산산 아래 거주한 산산은 우리나라 유일하게 도미지명이 있는 예봉산 아래 봉암마을 도미나루가 유력하다. 그러나 지금은 댐이 건설되고 철로가 놓이면서 도미나루의 흔적은 모두 지워졌고 도미나루터는 지금 식당 주차장으로 사용되고 있다. 인터넷 사이트 국토정보 플랫폼에서 1969년 남양주시 팔당호 도미나루를 항공지도로 볼 수 있었다.
선생님, 그러면 옛날 기록들 중에서 이 지역을 도미진이라고 불렀던 기록을 찾을 수가 있을까요?
네, 삼국사기의 도미 부부 이야기가 나온 이후로 우리나라 역사책에 또는 지리지, 특히 지리지의 도미진이 언급되는 곳이 이제 대표적인 게 신증 동국 여지 승남 또는 동국 여지지 이런 곳에서 이쪽 이 지형을 광주 지역을 설명하면서 이쪽 나루의 대표적인 나루로 도미진을 얘기하고 있고요.
그러면 정약용 선생님도 아방강역고라는 지리서를 쓰셨잖아요.
네.
그러면 거기에도 이 도미진이라는 명칭을 찾을 수가 있을까요?
네, 정약용 선생님이 이제 백제의 도읍 과정을 설명하면서 북대 한수라는 말이 나와요. 북쪽으로 한수를 띠고 있다. 그러니까 서쪽으로는 큰 바다가 있고, 그 지리 지형을 설명할 때 정약용 선생님이 주석을 이때 한수는 두미강이고 두미강은 곧 도미나루다라고 주석을 다세요. 그러니까 정약용 선생님이 지은 아방강역고에도 도미진이라는 지명이 나옵니다.
정약용 선생님이 저술한 아방강역고 지리지에 도미진이 표시되어 있고 유형원의 동국여지지에도 도미진은 계속 보여지고 있다.
나루를 가는 중인데 여기 소하공원 천주교 묘역에서 이제 시골밥상 쪽으로 우회전을 해가지고요. 저쪽에 있는 지금으로 치면 분원, 그 분원이 말하자면 중심지예요. 이 일대의 상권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거의 중심지가 분원인데, 그러면 이제 덕소나 이쪽에서 저쪽에서 건너와서 넘어와 가지고 배를 타고 분원 쪽으로 가는 거죠. 이게 이제 길인데 여기에 나루가 있었습니다. 이게 이제 도미나루고, 지금 이제 1970년대부터 건설이 돼서 이제 약 한 4년 정도 건설 기간을 거쳐 가지고 완성이 되는데, 이때까지 이 마을의 중심지는 여기였었고, 그것이 이제 공사를 하면서 주변에 수몰이 되고 그다음에 발파를 하고 이러면서 나루터의 자취는 없어지고, 대신 새로운 사람들이 팔당댐이 생기면서 그 건설과 그런 이후에 살게 돼서 새로운 분들이 들어와서 마을을 더 크게 형성된 게 지금의 이제 봉암마을입니다. 이제 도미나루의 자취는 그때 없어졌다고 봐야죠.
도미부인에 대한 전설이 꽤 유명하고요. 이쪽 나루터 주변에 도미부인에 대한 이야기가 있는 거로 알고 있고, 이 주변이 도미부인이 배를 타고 넘어왔다고 하는 그 곳으로 알고 있어요.
삼국사기에 보면 강을 거슬러 올라와서 산산 아래에서 살았고 마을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서 살았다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도미진이에서 내려서 이곳 도미나루에서 내려서 그 부부가 여기에서 평생 사랑을 이루고 살았다라고 보여주는 곳입니다.
도미진에서 도미 부부의 사랑 이야기를 찾다 보니 팔당호 인근 마을 다산 정약용 선생의 생가에서 회혼례가 치러지고 있었다. 그리고 보니 팔당호 주변은 사랑의 결실을 맺는 사랑의 성지인가 보다.
회혼례란 혼인 60주년을 맞이하여 다시 혼례를 치르는 의식입니다. 이곳 조안면 삼봉리에 살고 계신 남상국 선생님과 유옥자 여사님입니다. 청사초롱의 인도로 신랑이 신부를 모시고 입장하고 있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산 정약용 기념관에서 다산 부부의 60년 결혼을 기념하기 위하여 매년 마을 어르신을 모시고 실제 회혼례 의식을 재현하고 있다.
신랑, 신부, 내빈, 일동 경례. 여러분께서는 두 분의 만수무강을 기원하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지금 이제 여러 지역에서 도미에 대해서 이제 유적을 찾고 기념물을 만들고 하는 사업을 하고 있죠.
서울 송파에 있는 한성백제박물관 전시관 2층에는 도미 부인의 초상화와 이야기가 그림으로 전시 중이다. 그리고 여기에서 조금 떨어진 광나루 자전거 공원에는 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도미부부의 배가 한강 바로 앞 공원에서 전시 중이고, 도미부인의 동상은 광진교 입구에 세워져 있다.
부부가 와서 사랑을 완성한 곳은, 의미 있는 사랑을 완성한 곳은 바로 이제 남양주의 지금 봉암마을 앞에 도미나루가 될 것이고.
사랑의 연서 같은 낙서가 있는 팔당호 근처 옹벽에 나와봤는데요. 이런 낙서들을 보고 누구는 재미있다, 누구는 지저분하다 서로 의견이 많이 갈리고 있는데요.
차들이 쌩쌩 달리고 그냥 보기에도 너무 위험해 보인다. 하지만 이것은 고난과 역경을 극복하고 사랑을 완성한 도미 부부의 강한 사랑의 기운이 흐르고 있는 장소다. 연인들이 위험을 무릅쓰고 이곳에 사랑 고백을 하는 이유는 자신들의 사랑도 도미 부부와 같이 영원하기를 바라는 게 아닐까라고 추측해 본다.
도미 부부와 다산 정약용 선생님 부부의 영원한 사랑의 기가 흐르는 이곳 팔당호 도미진. 내가 이곳 도미 부부 이야기에 주목하는 건 만나고 헤어짐이 너무 빠른 요즘 시대에 이런 사랑을 한 번쯤 회자하고 싶었다. 나는 여기를 사랑의 옹벽이라고 이름을 붙여봤다. 그리고 여기에 사랑의 연설을 남긴 모든 연인들의 사랑도 영원할 거라고 생각한다. 왜냐하면 이곳은 사랑이 꽃피는 도미진이기 때문이다.